가득히 채운 분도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제각기 능력이 많습니다. 그래서 너무 사랑하는 것들이 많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취미가 또 다양해졌습니다. 어떤 분들은 책을 많이 모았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가서, 인생의 마지막에 가서 이제 이 책을 물려줄 것이 없어서 걱정하는 것도 여러 사람 보았습니다. 그러면 이 세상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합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 귀한 것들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희생하고 헌신하고 노력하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지위와 지식이 높았습니다. 그 당시 최고의 지성인이었습니다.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세계 최고의 학자 밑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귀한 줄 알고 그 모든 것을 얻으려고 열심을 다하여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회개한 다음에는 이 세상의 것을 모두 다 버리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는 그때부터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버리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서 예수님 안에서 살면서 이 모든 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세상의 모든 것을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분토와 같이 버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모든 남은 생애를 가장 귀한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일생을 바쳐 헌신하며 살았습니다. 바울은 참으로 승리자의 삶, 행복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그리스도를 귀히 여기고 사랑하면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 알기로 해야 할 것입니다. 한 분만 알고 어떻게 우리가 세상에서 잘 살 수 있는자고 하시는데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두 다 모든 것을 다 몰라도, 모든 다른 사람을 몰라도 한 분만 잘 알게 되면 잘 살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다 잘하고 모든 사람을 다 알려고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아까 말한 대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귀히 여기고 이 한 분만 바로 알고 믿게 되면 누구와 비교할 수 없는 축복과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따라올 줄로 믿는 것입니다. 가장 귀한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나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우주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이신 것입니다. 주님이 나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제 나에게 이 세상에 가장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가장 자랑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제 앞으로 어디에 취미를 두고 살아야 하겠습니까? 내 마음을 어디에 목표를 두고 살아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만 소망을 두고 그분에게 내 모든 것을 바쳐 나가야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3장에 보면 그물에 물고기가 가득 차듯이 했습니다. 그래서 차듯이 천국은 그물과 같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고 이 그물 하나만 잡게 되면, 예수님 하나만 그물에 잡아당기게 되면 천하의 모든 보화가 다 따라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은 그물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집은 또 어디였습니까? 바로 우리 예수님을 모신 곳입니다. 가장 값진 보화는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마 이 세상에 있는 궁궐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궁궐은 프랑스 파리에 있는 베르사유 궁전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궁궐은 루이 14세가 지었습니다. 1668년부터 1685년까지 18년에 걸쳐서 지은 집입니다. 절대 권력을 가진 그 막강한 힘으로 20년 가까이 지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야말로 환상적입니다. 방만 500개가 넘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 있는 가장 값진 것들로 그 방 하나하나가 꾸며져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좋은 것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베르사유 궁전은 지은 지 얼마 안 돼서 그 뒤에 루이 16세 때 왕도 왕비도 공주도 왕자도 그 안에 살던 모든 사람들이 다 비참하게 단두대에 목이 잘려 죽었습니다. 베르사유 궁전만 그렇습니까? 아름다운 러시아의 겨울궁과 여름궁들, 세계 아름다운 궁궐에 있던 분들의 마지막이 과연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을 모신 그리스도의 궁궐만이 안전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계시는 만왕이 계시는 예수님 그 안에만이 사랑이 있고 행복이 있는 것입니다. 로큰롤의 유명한 가수가 엘비스 프레슬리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미시시피에서 출생을 했습니다. 평범한 가정의 쌍둥이로 태어났습니다. 학력도 별로입니다. 그래서 운전수로 취직을 해서 트럭을 몰고 다녔습니다. 그러다가 자기 어머니 생일을 맞이해서 자기 어머니에게 바칠 노래를 자기가 작사 작곡해서 이것을 레코드사에 취입 녹음하려고 가서 그 레코드 회사의 스튜디오 매니저를 만났습니다. 그 매니저가 그 노래를 한번 불러보라고 하였습니다. 엘비스 프레슬리가 노래를 잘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노래를 듣고 그가 스카웃이 되었습니다. 그 감동을 가지고 그 다음 노래도 이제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레코드판 50만 개 이상 팔린 것마다 80개가 나왔다고 합니다. 어떤 것은 1000만 장 이상 나갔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하나의 1불이라고 해도, 레코드 하나의 1불이라고 해도 1000만 불이고 10불이라고 하면 그 그러면 판 하나만 가지고도 1억 불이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이 얼마나 큰 액수입니까? 그런데 엘비스 프리슬리는 복음성가인 어메이징 그레이스, 우리 찬송가 305장 나 같은 죄인, 이것도 엘비스 프리슬리가 불렀다고 합니다. 유명하고 세계적인 노래, 오늘날까지도 이 사람이 히트한 이상으로 히트곡이 아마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없는 인기, 그리스도가 없는 영광은 그에게 그야말로 헛된 것이었습니다. 세계 최고의 궁궐 같은 집을 지어서 수백 명의 하인 비서를 거느리고 자가용 비행기를 타고 다닐 정도로 늘 집안에 모든 것이 있었습니다. 수만 에이커에다가 집을 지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리스도가 없는 그의 삶은 그야말로 헛된 것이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해보았지만 허무한 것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1977년 42살 때 그가 죽기 전입니다. 그가 죽기 전 7개월 동안 먹은 진통제만 5,300알이 넘었다고 합니다. 매일매일 이렇게 수면제와 진통제를 한 움큼씩 먹어야 했습니다. 인생이 너무 허무하고 싫고 괴롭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다 해봐도 어디에도 기쁨이 없다는 것입니다. 한번 그가 TV에 나오면 텔레비전이 흔하지 않던 그 당시 시대에 시청자만 1억 3천만 명이 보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만족은 거기에도 없었던 것입니다. 이 세상에 어디에도 그를 만족시킬 것은 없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사회도 그렇지 않습니까? 얼마나 좋은 것이 많고 얼마나 먹을 것이 많습니까? 얼마나 입을 것이 많습니까? 온 나라가 먹을 것 입을 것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지식과 정보가 너무 많아서 머리가 터질 정도로 쏟아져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한 분이신 예수님이 없다는 것입니다. 머리도 가슴도 눈도 모두가 다 텅 비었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자살 천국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비틀거리고 방황하고 헤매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장 귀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주님이 계신 곳이 바로 왕궁입니다. 주님을 아는 것이 진리인 것입니다. 거짓된 것, 우주를 모두 다 안들 무슨 소양이 있겠습니까? 진리이신 예수님 한 분만을 아는 것이 가장 귀한 능력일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이제 예수님을 높이십시다. 예수님을 사랑하십시다. 또 예수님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십시다. 그리고 예수님만을 자랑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모신 자가 가장 부유하고 가장 행복하며 가장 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귀는 어떻게 하더라도 예수 믿는 사람을 넘어뜨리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여러분, 우리가 왜 기도를 합니까? 왜 예배를 지금 드리고 있습니까? 마귀가 얼마나 우리를 지능적으로 넘어뜨리려 하는지 우리는 한순간에 넘어가는 것입니다. 한순간에 시험이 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깨어서 기도해야 합니다. 항상 우리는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 한 분이 귀한 줄 알고 끝까지 달려갈 때만 우리는 승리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길을 가도 결혼을 해도 취직을 해도 사업을 해도 여행을 해도 친구를 사귀어도 예수님과 함께 언제나 예수님 없는 그런 길은 우리가 절대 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을 다 가졌어도 예수님과 우리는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있어도 예수님 없으면 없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런 것들은, 세상의 그런 것들은 한순간에 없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순간에 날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 모두 다 없어도 예수님만 계시면 모두 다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에게 부유감이 오고 만족감이 오는 것입니다. 항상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마음과 생각이 차고 넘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이해도 잘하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해를, 낙심을 절대 안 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계시니까 낙심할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상처받는 일도 별로 없습니다. 여유가 항상 있습니다. 만왕의 왕이 되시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늘 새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날 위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53장 5절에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했습니다. 로마서 4장 25절에도 보면 예수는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했고, 로마서 5장 8절에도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채찍에 맞으셨습니다. 언제나 예수님은 우리 편이십니다. 언제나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외로울 때도 주님은 우리 곁에 오십니다. 모두에게 버림을 받을 때도 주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바다에서 풍랑을 만날 때 아무도 날 도와줄 리 없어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시험을 당할 때 또 우리가 모두가 다 나를 버리고 돌을 던질 때에도 주님께서는 우박 날아오듯이 날아오는 이 모든 시험을 막아주실 것입니다. 특히 수술을 받을 때 정말 어떤 장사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많이 배울수록, 많은 지식이 많을수록 더욱더 수술 받을 때 벌벌 떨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병의 능력에 대해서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때 수술실에 과연 동행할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아니, 그냥 놔두고 숨이 끝나면 우리는 냉동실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때 냉동실에 동행할 사람이 또한 누가 있겠습니까? 부모님 있습니까? 혹시 자기 아내를 보고 여보 한 시간 냉동실에 한 시간만 좀 같이 갑시다 하면 같이 갈 수 있는 것입니까? 자녀 역시 같이 갈 수 있습니까? 어려운 시험을 당할 때, 억울한 일 당할 때, 캄캄한 일 당할 때, 시험 만날 때, 부도 났을 때, 감옥 갈 때 같이 갈 사람이 과연 있습니까? 있으십니까? 아무도 나와 동행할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내가 가야 할 이 험한 에베레스트 산을 같이 동행하며 넘을 자가 없는 것입니다. 오직 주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몇 년 전에 우리나라 언론계에서 가장 큰 어른이 한 분이 감옥에 갈 때도 성경을 가지고 갔다고 합니다. 다른 거 모두 다 필요 없다고 그랬습니다. 성경 외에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누가 나를 도와주겠습니까? 면회를 많이 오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주 예수님밖에 귀한 것이 없는 것입니다. 감옥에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어디든지 이 세상 어떤 일을 만날지라도 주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승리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포도나무요 생명이요 구원이십니다. 그분이 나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유명한 도스토예프스키의 어머니의 사랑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미새의 사랑 이야기인 것입니다. 독수리의 심한 공격을 받았는데도 이 어미닭은 병아리를 품고 있습니다. 와서 눈을 쪼아도 끝까지 참습니다. 막 쪼아도 그냥 참습니다. 나중에는 결국 집어가지고 갑니다. 생명을 버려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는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십자가 위에 엄청난 아픔과 채찍과 고난과 고통과 죽음 모두 다 당하시면서 나를 지켜주신 것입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우리를 지켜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유명한 찬송가 작사가 모리스 여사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또 크로스비라는 같은 크로스비도 역시 같이 이분도 찬송가를 많이 작곡하고 작사했습니다. 우리가 제일 많이 부르는 가장 은혜로운 장헌곡들을 많이 작곡했습니다. 몇 가지를 알려드리면 찬송가 406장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가, 그리고 433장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이 얼마나 귀한 찬양입니까? 또 그 외에 538장 죄짐을 지고서 고나거든, 295장 큰 죄에 빠진 나를, 349장 나는 예수 따라가는 십자가 군사라, 49장 하나님 언약하신 그대로, 495장 익은 곡식 거둘 자가, 이것 모두 다 모리스 여사의 찬송인 것입니다. 모두 다가 귀하고 귀한 찬송입니다. 그 중에 또 하나 귀한 찬송을 한번 소개하고자 합니다. 134장입니다. 나 어느 날 꿈속을 헤매며 하는 찬송입니다. 이 찬송은 아주 감동적입니다. 이 뜻을 알고 부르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모리스 여사가 지은 찬송시들은 모두 다 유명한 곡들입니다. 그런데 이 찬송은 모리스 여사가 꿈을 꾸면서 주님을 꿈속에서 만나고 변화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꿈속에서 만났습니다. 갈릴리 바다에 그 역사하시던 성경에 기록되었던 모든 사건을 자기가 만나는 장면입니다. 1절을 보면 나 어느 날 꿈속을 헤매며 어느 바닷가 거닐 때 했습니다. 즉 꿈속에 이제 자기가 바닷가를 거닐고 있습니다. 그 갈릴리 바다에 오신 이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따르는 많은 무리들을 보게 됩니다. 주님이 이렇게 걸어가시는데 많은 무리를 자기 꿈속에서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그 다음 가사가 나 그때 확실히 맹인이 눈을 뜨는 것을 보았네 했습니다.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눈 뜨는 것을 성경에 있는 것을 자기가 보면서 그 볼 때 어떻게 되느냐, 내가 눈을 뜨게 되는 것입니다. 그 갈릴리에서 오신 이 능력이 나를 놀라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 주님, 놀라운 주님 하면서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이 내가 영원히 사모할 주님 참사랑과 은혜 넘쳐나 배웠고 그로부터 내 구주로 승렸네 하는 후렴이 나오는 것입니다. 병을 고치시는 주님을 보면서 이렇게 놀라운 경험을 하는 것입니다. 2절을 보면 그 사랑의 눈빛과 음성을 나는 잊을 수 없겠네 했습니다. 예수님의 그 모습을 비록 꿈속에서 보고 있지만은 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또 그 다음 가사가 그 갈릴리에 오신 그때 이 죄인을 향하여 못자국 난 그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면서 하신 말 했습니다. 이 모리스 여사에게 옆구리, 즉 옆구리와 손을 보여주면서 너의 죄를 인함이라. 너 죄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되었다 할 때 그 순간 내 모든 죄의 짐이 모두 다 벗겨지고 죄에서 완전히 소생게 되는 경험을 하는 것입니다. 죄는 울어서 해결되는 것이, 노력으로 죄는 없어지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없어지는 것 역시 아닙니다. 주님의 십자가 그 보혈, 주님을 만나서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3절에 보면 그 사나운 바다를 향하여 잔잔하라고 명하네 했습니다. 갈릴리 바다의 물을 잔잔하게, 풍랑을 잔잔하게 하십니다. 그 다음에 가사가 그 파도가 주 말씀 따라서 아주 잔잔케 되었네. 그 잔잔한 바다의 평온함 나의 마음속에 남아서 그 갈릴리에 오신 이 내 마음에 항상 계시기 원하네 했습니다. 풍랑을 잔잔하게 하심을 꿈에 보면서 내 마음이 또 잔잔한 바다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제 영원히 믿는 신앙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4절은 그 주님을 증거하는 삶으로 변화를 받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님을 참된 신앙으로 내 안에 모시지 않게 되면 우리는 늘 혼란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모실 때 그 평온함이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나의 주님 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보면서 나의 죄가 사해지는 것입니다. 이 경험, 이 신앙, 이 만남, 이 주님을 귀히 여기는 삶으로 우리 모두 세상 끝날까지 승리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주님 한 분만을 사랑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에 소중한 것들 다 소양이 없습니다. 결국 다 두고 가야 됩니다. 오직 아버지 우리 영혼만이 구원받아야 아버지 주님 편에 주님의 나라에 갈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이것을 아시고 정말 세상 것 때문에 아버지 주님을 등한히 여기거나 주님을 소홀히 여기는 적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일심 주님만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셔서 마지막 날 정말 주님의 품 안에서 정말 주님 사랑합니다 하고 아버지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올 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